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전대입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 주님들 반갑습니다. 12월 7일이죠. 여러분들 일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준비 대응 방송이 되겠죠. 자, 코스피 이전에 대한 결전의 날이 여러분들 D-1일로 다가왔습니다. 알테오젠이 코스닥 대장주죠. 역시나 이 뒤를 잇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ABL바이오, 리가캠, 그리고 코오롱티슈진이 상승의 원동력을 갖고 알테오젠이 그동안 닦아왔던 재료, 이슈, 호재들이 무한대로 열려있었던 것은 사실이죠. 자, 뉴욕 증시가 조금 빠르게 살아나면서 여러분들 우리 알테오젠에도 충분히 영향을 받을 거고 분명한 이 성장통은 있습니다. 시장이 살아나는 과정에서 알테오젠 코스닥 대장주도 이 주주총회가 끝나고 난 후에 성장통 변동성이 엄청 심할 수가 있어요. 뭐 터스에 대한 부분도 있고, 자, 그러한 구간에서 주가를 누르고 올려가는 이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 알테오젠 주님들 멘탈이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즉 재료 소멸 이슈가 없다라는 걸 꼭 알고 가셔야 되겠죠. 자, 금요일에 여러분들 이렇게 거의 뭐 16%까지 빠졌다가 9% 마무리가 됐죠. 독일에서 여러분들 키트루다에 대한 판매 정지 처분이 났는데 이미 여러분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알테오젠 본사에서 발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구간의 움직임을 우리가 시작으로 알테오젠이 이 신고가 56만 9천원을 돌파할 수 있는 재료, 이슈, 호재, 발표만 체크하시면 돼요. 이 변동성을 실시간 정보방에서 제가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의주시하시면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알테오젠 주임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항상 안내를 드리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12월 7일 일요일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8시 30분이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 17년차 주식 아카데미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안내를 드리죠. 코스피가 5천 시대의 완벽한 서막을 열었고 시장이 연일 상승하면서 12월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우리는 이러한 시장의 기회에서 전문가들은 모두 다 분산 투자의 기회라고 하죠. 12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8시 30분에 주식 아카데미 김전태 대표가 종목명 코어스텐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안전하게 여러분들 매도할 수 있는 익절 금액 25%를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추가 타점의 구간까지 재료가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3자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자, K바이오 비만 치료제죠. 여러분들 뭐 전세계 비만 치료제가 열풍을 불고 있고 이 원료 제공에 대한 계약까지 하면서 앞으로 수주에 대한 상승의 모멘텀은 엄청나게 계속해서 남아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올라갔던 자리에서 업종을 먼저 체크해 보시게 되면 코스피가 또 한 번의 상승의 여건 거의 약 2%까지 돌파해주면서 4100선에 안착이 됐죠. 자, 우리 코어스캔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인데 올라가는 자리가 이미 빌드업을 몸통을 계속해서 키워가면서 준비를 꾸준하게 맞춰 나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날짜는 12월 5일 금요일 날짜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자, 이 구간에서 올라갔던 퍼센테이지는 약 26.41%. 제가 몇 퍼센트 안전하고 꾸준하게 익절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돌발 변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제가 25%의 타점의 구간을 정확하게 이러한 구간의 정보 여러분들 모두 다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아스템켐온 25% 오늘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와 수익을 만들어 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시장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완벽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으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주식 아카데미에서 꾸준하게 엄선된 종목을 확인하고 계시고 굳이 중복 문자는 받고 계시는 분들은 보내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제 자리가 제가 이 문자 전송이 1000건밖에 자동 발송이 되지 않다 보니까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잡고 주춤하는 경우들, 시장은 살아나고 내 친구든 내 지인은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 간다는데 나만 조금 주춤하는 경우도, 이게 바로 종목 선점의 기회가 정확하게 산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의 타점까지 매수 매도 결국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시고 버튼을 눌러 가시는 거잖아요. 천천히 엄선된 종목을 체크해 보시다가 내 상황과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부담 없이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죠. 여러분들에게 항상 정보 전달의 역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010-8037-4900번 매일매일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아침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죠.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겠죠. 많이 준비해 보시기 바라면서 종목 선점이 출발선이고 코스피가 5,000 시대의 서막을 열었다라는 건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열렸다라는 것. 12월은 특히나 더 상승의 여건이 많죠. 왜냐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죠. 010-8037-4900번 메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화요일의 종목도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밤새 뉴욕 증시가 빠르게 회복을 또 해줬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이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에 근접을 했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전체적인 시장의 영향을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예산안들이 확정되면서 전체 섹터가 굉장히 주도주의 움직임으로 활활 타오르고 있죠. 자, 금요일에 저와 같이 분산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신 알테오젠 주임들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월요일의 종목 여러분들 손실이 있으시면 빠르게 복구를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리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죠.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담아냈다라는 일단 결론적인 표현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저점 매수의 구간이 없었는데 오히려 돌발 아택은 위기는 곧 기회. 근데 여러분들 또 하방 압력을 밀릴지에 대한 동정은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공매도로 움직임을 눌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공매도의 평균가는 45만 7천원, 오히려 매집세에 더 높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종가 마감보다 더 높죠, 낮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은 어느 구간에서 이 수익 구간의 재료가 남아있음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우리 알테오젠, FDA가 있고 미국이 남아있고 유럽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움직임으로 목표 가격을 설정하고 매수 매도의 타이밍을 잡는지 12월에 대한 일정표가 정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준비해놨습니다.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8037-4900번. 우리 알테오젠 주임도 이렇게 알테라고 간략하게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의 역할을 해드리고 있죠. 많이 준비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12월에 대형 이슈들이 많이 잡혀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고, 알테 두 글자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준비를 해놨죠. 시장 종합이 살아나고 예산안들이 확정됐다라는 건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종목 선점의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찬스. 왜냐면 12월은 금리 인하, 산타랠리 정부 예산안 3박자가 맞춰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종목 선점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특급 선물 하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형 AI GPT에 대한 구간에서 자그마치 여러분들 1조 245억이라는 정부 지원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모두의 AI에 1조 245억을 투입을 했죠. 챗GPT 95% 구역이 목표입니다. 지금 GPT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실사용이 되면서 국내 자국의 GPT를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힘을 합심했죠. 자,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가 앞으로의 전략 구간에 공약에서 100조 원 규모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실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이 가능할 수 있는 이 챗GPT에 대한 개발을 포석을 하면서 정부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삼성과 직접 미팅을 하면서 인수합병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예요. 그게 바로 M&A의 거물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죠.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자그마치 소문으로만 10배의 상승을 했고 결국에 레인로보틱스가 어떻게 됐죠? 인수합병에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이 완벽한 자리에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바로 상승 여건의 모멘텀이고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미리 알고 선정을 하셔야지만 M&A 큰손 삼성이 돌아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차세대 휴머노이드, 지금 로봇 관련된 주가 연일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정부 정책 지원 발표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힘을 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인수전에 뛰어들었을 때 우리는 미리 선점할 수 있다라면 충분히 현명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현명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시황이 섹터가 살아나면서 여러분들에게 황금주에 대한 구간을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이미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인들이 200만 주를 대량 매집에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의 이유가 첫 번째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고 국내 유일에 대한 제품 공급입니다. 둘째는 챗GPT 수혜를 정부 정책 지원으로 이미 시작이 됐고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이죠. 탄소 저감 제품까지 사용을 하면서 대량 거래량이 폭발을 임박에 앞두고 있고 급등 조건의 상승 모멘텀을 모두 다 갖췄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투자에 대한 구간을 해주고 있고 기본적으로 있었던 챗GPT의 코난테크놀로지 이미 여러분들 반도체 핵심 소재 기업으로 몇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1600%가 상승을 했고 이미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대규모 추가 공장 증설까지 완료를 했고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가 워낙에 큰 사이클이 돌아오는 과정에서 대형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조용한 매집들이 일어나 주고 있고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생산 라인까지 갖추면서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의 여건을 마련할 수가 있겠죠. 자, 단 우리나라의 한 개 도시 일부만 적용해도 바로 수십조 원대 대도약이 펼쳐지는 구간 이미 200만 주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난테크놀로지가 여러분들 저점이 8,400원에서 단기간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과정에서 몇 퍼센트죠, 여러분들? 9배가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고 이러한 구간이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 자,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단기간에 1875원짜리의 종목이 63,000원까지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고 맞춰 나가셔야 될 황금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강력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 준비 맞춰 나가시면서 꼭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문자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우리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완벽한 익절 금액까지 보유기간은 최소 1개월에서 최대 3개월입니다. 최소 10배에서 20배까지 그리고 30배까지 여러분들 하반기 안전한 경제자산 마련하시는데 완벽한 강력 추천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특급 선물이기 때문에 숫자 1 간략하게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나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과 저만의 시그널 간략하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